안녕하십니까. 염따와 김풍 사이 일본 김풍 일풍 칸짱입니다. 전 요즘에 집에서 자숙 중에 있습니다. 자숙을 하면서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면서 생각을 하면서 때는 키노사키 온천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키노사키 온천에 가서 좋은 인연을 만나서 내 마음이 순두부처럼 몽글몽글해져서 그 마음 그대로 오사카에 가서 빠니보틀을 만나서 고삐 풀린 망아지 마냥 미친 듯이 놀아 제꼈어. 그 후유증에 집에 와서도 어떤 나의 원래 루틴으로 돌아올 수 없었다. 그래서 거기에 탄력 받아서 코난 마을 갔어. 고난 아니야. 코난 마을 갔어. 키타로 마을 갔어. 너무 멀리 갔어. 장거리 갔어. 선 넘었어. 와이프 눈치 봤어. 와이프 원기용 모으고 있었어. 스치면 완전 골로 갔어. 나는 몸 사렸어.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집에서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꼭 이게 우리가 자숙을 할 때 집에만 있어야 되는 거냐, 막말로. 몸은 뭐 집에 있는데 어디 저기 마음은 저기 오사카 가가지고 막 이러면서 자전거 타고 있으면 그게 자숙입니까? 자숙 아니잖아요. 왜 이렇게 화를 내고 있어? 왜 이렇게 흥분했어? <laughs> 자숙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 더 이제 뭔가 더 심도 있고 더 깊이 있게 딥하게 자숙할 수 있는 그런 곳으로 가면 되잖아요. 그래서 마음이 중요하잖아. 마음은 자숙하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어떤 그런 딥숙할 수 있는 그런 곳으로 가자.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파워 스팟이라고 해가지고 뭐 신사 같은 데예요. 신사한테 막 힘을 얻고 막 거기 가서 이제 막 그 뭔가 뭐 나의 어떤 정신을 맑게 하고 막 그런 기운을 얻고 오는 곳인데, 좋은 기운. 그런 곳으로 좀 위주로 가면 좋지 않을까. 불상이 큰 게 있는 절도 있고, 거기서 좀 더 가면 이제 산속에 이제 폭포가 요렇게 오줌줄기처럼 이렇게 떨어지는 그런 신사가 있어. 그런 데로 가가지고 우리가 좀 더 딥숙을 좀 해보자. 내가 조용하고 차분하게 갈 수 있는 오롯이 나만의 시간, 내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시간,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그러면은 얼른 준비를 해가지고, 제가 근데 아, 쓰고 있구나. 제가 근데 뭐 이렇게 종교가 사실 뭐 이렇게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불교랑은 조금 인연이 깊지. 불교는 왜 그러냐면 이제 그 군대 갔을 때 이제 막 종교 활동 하잖아요. 종교 돌잖아요. 그러면은 뭐 몽샬 통통 준대 저기 그러면은 이제 저쪽 가고 뭐 피자 준대 이러면 교회 가고 막 이랬었는데, 하루는 저기 절에 갔는데 이제 스님이 오늘은 법명을 지어주겠습니다 이러시는 거예요. 절에서 쓰는 이제 이름인가 봐. 저는 자운이라고 합니다 이러시는 거예요. 자비로운 구름입니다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멋있잖아. 자비로운 구름. 거기서 완전 미쳐버린 거지. 자운? 이거는 완전 싸제 나가서도 쓸 수 있는 이름이야. 이거는 rap name이잖아. 나는 자, 오, 내가 랩을 시작. <laughs> 아이고, 저 <laughs> 창피해? 이거는 받자. 이건 받자. 근데 이게 향에 불을 붙여가지고 여기다 이제 꽃, 이게 불주사 틱 이렇게 찍어야 되는 거야. 근데 그걸 참았지. 법명을 위해서. 그래서 법명을 이제 딱 찍었어요. 그 다음에 법명이 뭡니까? 이랬더니 너는 밝은 달이다. 그래서 와우, 미쳤잖아요. 밝은 달이래 나보고. 와, 그래서 <laughs> 와, 대박. 그래서 이름이 뭐예요? 그랬더니 명월이다 이러시는 거예요. 명월이. 그래서 내가 <laughs> 그때 그건 기생 이름 아니냐고, 명월이 이게 뭐야, 밝은 달인데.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절을 안 가는 그런 어떤 일이 있었죠. 카메라 어디 간 거야? 아, 카메라 찍고 있구나. <laughs> Jesus Christ. 아, 이게 아니구나. 저기 보니까 탐마 다이부츠라고 저기 써있거든요. 3.5km 저기거든요. 거의 다 왔네. 저쪽이구나. 저 위에, 산 위에. 생각보다 너무 웅장한데? 일단 너무 조용하고 지금 까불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아니야. 제가 말씀드렸던 그 절에 지금 도착했습니다. 절에 도착해가지고 저절로 이제 손이 막 이렇게 모아지는 그런 약간 분위기야. 압도되고 있어. 너무 지금 약간 웅장하고 생각보다 절에 나와 있습니다. 부처님과 마주하면서 제 안에 어떤 그런 마구니와 어떤 수많은 그런 번뇌들 다 떨쳐내고 떨쳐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부처님이시여, 손을 드소서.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울랄라. 죄송합니다. 성불하소서. 가시지요.
아니, 이분들만 봤는데도 막 이게 막 무섭네. 엄청 커, 이분들 이거. 왜 이렇게 화를 내고 있어? 와, 완전 분위기 압도돼가지고. 와, 조용해질 수밖에 없는 분위기인데 이건. すいません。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아씨, 이거 왜 안 들어와 카메라에 다. 아, 이 음악 소리 때문에 그런지 더 이렇게 뭔가 신비로운 느낌이 되게 강하게 들어요. 아, 너무 커가지고 가까이서 보면은 어느 정도인지 가늠이 안 돼. 잠깐만, 저쪽으로 건너가 봐야 되겠다. 이쪽으로 해가지고. 처음에 이렇게 나올 때는 약간 장난식으로 나왔거든요. 절이 그냥 절이지 뭐 이러면서 <laughs> 막상 오니까 떨리네요. 약간 막 가슴이 막 웅장해진다는 느낌이 뭔지 알겠어. 일단 여기 안으로 한번 탑이라고 해야 될까 이거? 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도 들어갈 수 있으니까. 너무 차분해지는데? 막 진 눌리는데 막? 여기 불상이 이렇게 있구나. 이렇게 불상들이 있네요. 안 되겠어. 모자를 좀 벗어야 되겠다. 이제 예의가 아닌 것 같아. <laughs> 약간 장난식으로 와가지고 안 되겠다. 이거 모자 벗고 올라가야지. 5층까지 올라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여기는 그러니까 층층마다 저렇게 작은 불상들이 이제 다 모여 있나 봐. 여기 5층이야 벌써? 와, 금방 올라왔네요 생각보다. 여기도 또 이렇게 불상이. 5층까지 올라와서 보니까 이제 확실히 밑에까지 내려다 보여가지고 확실히 탁 트여서 되게 좋네요. 기분이 상쾌해. 계단이 되게 좁고 계속 빙글빙글 도는 계단이거든요. 계단을 이렇게 오르다 보니까 통로, 이게 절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괜히 약간 머리 맑아지는 것 같고 막 가벼워지는 것 같고 그런 느낌 있죠. 뭔가 깨달은 것 같은 느낌 있죠. 괜히 그런 느낌 드는 거 있지. 절이라서 그런가? 와, 이게
확실히 마음이 완전 달라. 마음가짐이 달라지네. 뭐라 그럴까, 내 상상 속의 그 절의 이미지랑 너무 잘 맞아떨어지는 것 같아. 완전 녹색으로 푸른 그 산 막 이런 나무에 둘러싸여가지고 그 딱 그 안에서 이제 딱 새소리 지저귀는 거 막 들으면서 이렇게 멍 때리면서 앉아있는 이런 게 너무 제가 생각했던 이미지랑 잘 맞아떨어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새소리 들리세요? 그러면은 이제 오늘 보러 온, 오늘 보고 싶었던 그 대불상, 이게 그러니까 크기로는 목조 불상으로는 거의 세계급 엄청 큰 불상이어가지고 꼭 보고 싶었는데 그래도 가까이 있어서 또 오게 됐네요. 슬쩍슬쩍 보이는데 와, 어마어마하네. 와, 진짜 장난이 큰데? 와, 으아. 일단 왔으니까 지금 말도 잘 안 나와. <laughs> 여기 향이 있거든요. 이제 뭐 가족 그건 같아요. 가족의 뭐 안전 같은 거고, 이게 뭐 이렇게 소원 성취 이런 거 같고, 교통 안전. 이거는 뭔지 잘 모르겠는데 병 없는 막 그런 거 같아요. 이게 그리고 이제 신체 건전이라 되는데 건강한 거 그런 거 같아요. 저는 일단 가족의 평화. 이 보니까는 백인이에요. 이렇게 해가지고 가족의 평화를 위해서. 옆에는 다 그거네요. 석상이네. 이런 말을 해도 될지는 모르겠는데 너무 이게 뭐랄까 웅장하다 보니까 좀 약간 무서운 것도 있어요. 막 뭔가 막 기운에 막 짓눌릴 것 같은 그런. 이게 그러니까 거의 제가 알아보니까 거의 중국에서 2만 명 정도 되는 그 사람들이 3년간인가 걸쳐가지고 이거를 여기 다 이제 부분 부분을 다 만들어가지고 실어갖고 바다 건너서 와서 여기 안에서 조립을 한 거예요. 와, 이제 중국 기술을, 와, 이게 진짜 이거 어마어마하다. 제가 지금 카메라, 드론 다 이게 중국 거거든요. 중국 기술이거든요. <laughs> 갑자기 이런 말 빠져. 오늘 평소보다 더 이제 재미가 좀 많이 없긴 할 것 같아요. 조용하게 그냥 흘러가는 약간 이런 느낌. 뭐 이런 느낌도 가끔 나쁘진 않죠.
뭔가 생각을 정리할 겨를도 없이 뭔가 그 거대함에 내가 막 짓눌려가지고 아무 생각도 안 나. 아무 생각도 안 나는 그런 무의 경지에 올랐다, 여기는. 아, 좋았어. 일단 여기서 나와가지고 일단 다음 자숙의 장소로 <laughs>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가자. 보니까 다음 장소 가는 길에, 가는 길목에 그게 있어. 저 예전에 갔었던 그 자판기 우동 파는 데 있죠? 그게 또 비슷한 게 하나 있어요. 그래서 여기 가서 우동 가볍게 우동 한 그릇 한 사발 하고 다음 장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봅시다. 자판기 뭐가 있나? 일단 담배부터 해가지고 뭐 주스 많네. 일단 뭐 커피도 있고, 이건 뭐야? 이거 뭐 빵이랑 <laughs> 삶은 계란도 있어. 260엔. 그리고 뭐 초콜릿 종류가 많네. 이거 껌도 있고, 이게 약간 중간 휴게소 같은 데라. 여기 약간 뭐야, 안주야 뭐야 이거. 이거 컵라면 되는 건가? 색이 다 바래가지고 이거 뭔지 모르겠네. 일단 우동 여기 그거 있네요. 그거 즉석 우동 그거 나오는 게 있네. 이것도 그때 한번 먹었었는데, 이거 뭐야? 닫혀있냐 왜? 좀 다르네 기계가. 얼마야? 지워져가지고 350엔이야 뭐야 이거? 지포라이터야 뭐야 이거? 뭐 이렇게 돼 있어. 일단 이 돈 먹는 거 아니겠지? 그대로 남아있는데 이게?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laughs> 350엔이구나. 된다. 23초, 22초. 좋아. 된 건가? 소리 났어, 소리 났어. <laughs> 나왔다. 우와, 짜자자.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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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저거 어떻게 막 손으로 막. 아, 여기 있네. 뭐야 이거? <laughs> 들어있어. <laughs> 되게 의자 되게 편해. 허리 이슈 있었는데 잘 됐네. 여기 보시면 밑에 깔려 있어. 이거랑 유부랑 깔려 있어 이게. 맛이 전에 먹었던 데보다 진하다. 맛있네. 이 약간 역전 우동 약간 그 느낌 쫙 드네요. 다음 기차 오기 전에 얼른 말아 먹는 거 있죠? 그 느낌이야 딱. 이게 오늘은 어떤 자숙의 날이지 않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제가 뭐 어디 가서 뭐 맛있는 거 먹고 이럴 처지가 아니에요 지금. 그래서 자판기의 나라 아니겠습니까? 또 저의 그런 어떤 개드립이 있었는데 죄송합니다. 내면에 나의 어떤 그런 번뇌들, 그리고 들뜬 그 마구니를 깨끗하게 이 갓소금물로 깨끗하게 씻어낼 수 있도록.
빠멘. 일단 자리가 너무 편해. 여기가 사장 자리야. 여기 보시면은 완전 상석이야. 나 지금 완전 편하거든요, 여기. 봐봐, 얘들아 맛있게 먹어라, 약간 이런 느낌이야. <laughs> 이게 오리지널로 이거 하나 먹자. 이거 250엔. 뭐가 막 우당탕탕 하는데? 나온 거야? 아, 여기 나왔다. <laughs> 해가지고 짠. 뭐야 이거, 여기야? 아, 문, 아, 이것도 뚜껑 열면 안 나오네, 이게 또. 야, 이거 잘 해놨네. 또 안전상의 그런 문제가 있어가지고. 아우, 여기까지. 우린 여기까지. Wow. Make some noise. 우와. 컵라면 먹으러 여기까지 왔어. 와우. 후후. 자, 주스 뽑으러 가자. 뭐 먹지? 스컬! 스컬! 맛있겠다. 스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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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아저씨 맛에 이게 딱 밀키스. 사랑해요, 밀키스. 완전 아까 절에서 그렇게 쫄아가지고 막 안녕하세요 여러분 막 이러다가 갑자기 <laughs> 텐션 올라와서 사장 자리에 앉으니까 자리가 역시 사람을 만드네요. 죄송합니다. 와우, 새우 탱글탱글 이러면 안 되는데 오늘 자숙하는 날이어가지고 차분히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컷! 라면. 아, 김치 좀 주세요. 김치. 아, 뜨거워. 이게 근데 되게 웃긴 게 8초 후에 닫힌대. 8초 후에 닫히니까 빨리 뽑으라 이거야. 한번 해볼게요. 8번. 돌아가는, 뭐야. 열렸어, 열렸어, 열렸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야, 이거 다른 거, 아, 다른 거 못 뽑는구나. 아, 이거 저절로 닫히네. 와우. 가시죠. 지금 손이 없어서 그래. 가, 가, 저쪽에 가. 예. 와, 이게 진짜 근데 자숙을 얼마나 하려고 진짜 이게 어디 산으로 들어가는 거야, 이거 지금? 어? 와, 이거 어디야, 이게. 맞는 거야, 이거? 나 제대로 가고 있는 건가, 이거 지금? 잘못 가고 있는 거 아니야? 곰 나오는 거 아니야, 또 이거? 나 오늘 유체 이탈까지 하고 간다, 집에. 와, 이거 진짜 대박이네, 이거. 어? 신사가 어디 있는 거야? 지금 신사 가고 있는 거거든요? 아, 깜짝이야, 이거 사람 서 있는 줄 알았어, 이거. 이거 진짜 사람 서 있는 줄 알았어, 아까. 와, 깜짝이야. 오, 뭐야, 이거 계단식 눈. 와우. 와우, 이거 뭐야. 잠깐 내려야 되겠는데? 이게 뭐가 있어. 관광지네, 이거. 우와. <laughs> 이건 뭐야? 오.
아, 이게 카메라 안 잡히는 것 같은데 약간? 이게 보니까 효고현 그 경치 view point 150선에 들었네 이게. 오, 이런 데가 있었어? 도착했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걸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는. 오씨. すいません、滝行ってもいいですか？
あのね、
橋があるんですか？
橋がもう壊れてるけど。
渡れるのは渡れる。渡れない。
無理やり石とかを行ったらいけるかもしれんけど、その本来渡るべきところは、なんか多分土砂崩れ、なんかわかんないけど、潰れてました。
あ、はい。ああ、はい。あ、この看板立ってるんですけど大丈夫ですか？通っても。
あ、うん、私は奥まで行きます。
車がダメ。
あ、はい。
滝まで行きます。
水量は多いです。
わかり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鈴持ってはる？
いえ、鈴は。
ここは熊。
熊がよう出るんですか？
はい。吉滝は。吉滝って、まあこの辺全部が。
熊が出る地域らしいです。
声出してもっていって。
あ、はい。わかりました。はい。わわしながら。 <laughs> 지금 가고 있는데 거기 다리가 뭐 있나 봐요. 건너는 다리가 있는데 거기가 부러졌다고. 근데 갈 수는 있을 것 같다고 그러시는데 일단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 근데 일본은 산에 올 때는 확실히 종 같은 거를 좀 챙겨 오긴 해야 돼. 제가 오늘 좀 준비가 미흡했네. 소리를 질러야지 뭐. 아니면은 이제 음악을 틀고 가든가 뭘 하면서 가야지. 잘 살피면서. 참 이 나무 이 느낌이 저는 예전부터 참 좋더라고요. 산에 오면은 곰 빼고 다 좋아. 와, 또 내가 좋아하는 이끼들. 와, 뽀송뽀송. 이게 힐링이다. 아, 자숙하러 왔는데 왜 힐링을 자꾸 찾아. 완전 밀림 같아. 요시타키. 금방 왔네. 가보시죠. 여기 다리가 있었는데 부셔졌어. 와, 이거 건널 수 있겠는데, 근데? 이거 일로 가는 게 더 낫겠다. 이게 좀 위험해 보이네. 오씨. 확실히 폭포가 떨어지니까 엄청 신비로운 느낌이 드네. 오. 저 누가 위에서 뿌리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와, 신비롭다, 신비로워. 괜히 분위기가 이게 어마어마한데?
다 씻어내고 왔습니다. 아프네. 아파. 머리가 아파. <laughs> 뭘 씻겨 내려가고 자시고 아파. 그냥 아파. 빨개졌어요 여기 지금. 제 안에 있던 어떤 그런 들뜬 마음들, 그리고 그 마구니들 다 지금 막 마음에서 다 씻어냈기 때문에 조용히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아파. 조심해서, 곰 조심해가지고 얼른 집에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큰일 났다. 너무 늦었어. <laughs> 진짜. 6시 45분이에 지금. 와. 지금 집에 잘 도착했습니다. 엄청 늦었다 오늘도. 자숙한다고 나가가지고 지금 뭐 하는 거지? 역풍이 엄청 불겠는데 이거 지금. 이게 뭐 또 못 들어가고 또 약간 겉도는 느낌이긴 한데, 오늘 <clears throat> 절이랑 이제 신사에 가가지고 어떤 그 자기 반성과 어떤 자성찰, 그 나의 번뇌들을 다 씻어내는 어떤 그런 어떤 뜻깊은 시간, 자숙의 시간 잘 보내고 왔는데, 중간중간에 약간 exorcism이 좀 덜 돼가지고 막 약간 그 마구니 텐션이 막 가끔씩 툭툭 튀어나오면서 마구니 텐션 막 이렇게, 지금 봐, 이것도 좀 아직 덜 됐어. 덜 됐는데 일단 뭐 그래도 오늘 만족하고 잘 갔다 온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늦었다는데. 감사합니다. 칸짱이었습니다. 바이바이. 맞다네.